천팔백오십팔 년에는요, 독일의 병리학자 피로가요, 세포는 살아있는 세포에서만 생길 수 있다는 생물 속생설을 주장했고요. 천팔백육십일 년에 파스퇴르가 실험으로 이를 증명하면서 세포설을 발전시켰죠. 안녕하세요, 김응빈입니다. 생명과학 교과서 속으로 시리즈를 시작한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느덧 생명과학 일 교과서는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부터는 생명과학 이 교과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생명과학 이는요, 일 단원 생명과학의 역사에 이어서 이 단원 세포의 특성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세포 굉장히 중요하죠. 생명 현상의 기본이 되는 구조잖아요. 그렇다면요, 생명체 탄생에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질문을 바꿔서 세포가 되려면 가장 먼저 뭐가 있어야 될까요? 바로 세포막이죠. 일단 안과 밖, self, non-self를 구분할 수 있는 경계선이 필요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포막은 모든 세포에서 일단 경계를 이루어지죠. 마치 성의 성벽처럼 외부 충격의 세포를 보호하고 필요한 것들만 세포 안으로 들여보내고 불필요한 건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죠. 근데 이 세포막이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특별합니다. 세포막에는요, 또 특별한 문지기들이 있어요. 바로 단백질 통로입니다. 이 통로를 통해서 영양분과 같이 중요한 물질이 세포 안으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사용하고 난 노폐물들이 밖으로 나갈 수 있죠. 또 세포막은 단순히 보호막 역할만 하는 게 아니고요, 세포 간 소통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외부 신호를 감지하고 이를 세포 내부로 전달해서 다양한 생명 활동을 조절을 하죠. 앞선 우리 응생물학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우리가 이 신호 받는 게 결국 뇌세포 간의 정보 전달이었잖아요. 세포막 덕분이죠. 그런데요, 이 세포막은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는 이런 딱딱한 구조가 아니라 계속 움직이고 있는 아주 유연한 구조입니다. 이거를 생물학 교과서에서는 세포막 유동성이라고 부르거든요. 세포막이 이렇게 유연할 수 있는 유동성의 비밀은 바로 지방산에 있어요. 세포막은 일종의 기름막이거든요. 그 기름막을 이루는 성분이 지방산이에요. 지방산 생소하시지 않을 거예요. 그런 거 들어보셨잖아요. 포화지방산, 불포화지방산. 바로 이 둘이 세포막 유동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포화지방산은요, 마치 아주 인기 있는 빵집에 그냥 사람들이 줄을 빽빽이 서 있는 것 같아요. 똑바로 그냥 서 있습니다. 촘촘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처럼 포화지방산은요, 탄소 사슬에 수소가 꽉 차 있어서 그냥 직선형으로 쫙 뻗어 있어요. 그래서 이 포화지방산이 많을수록 그 기름은, 그 지방은 실온에서 딱딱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동물성 기름이 뜨거울 때는 액체이다가 식으면 굳잖아요. 왜 그러냐? 포화지방산 함량이 상대적으로 높아서 그렇습니다. 반면에 불포화 지방산은 댄스 파티에서 사람들이 춤을 추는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사람들이 자유롭게 움직이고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불포화 지방산은요, 탄소 사슬에 수소가 꽉 차 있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중결합도 있고 그래서 사슬이 좀 구부러져요. 그래서 분자 간의 공간에 여유가 있습니다. 이런 구조 덕분에 불포화 지방산 분자들은 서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상온에서 액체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세포막 얘기로 돌아와서요. 세포막에 포화 지방산이 많으면 상대적으로 세포막은 더 딱딱해질 것이고요. 그러면 유동성이 줄어들 겁니다. 반대로 불포화 지방산이 많을수록 세포막은 더 유연해지고 유동성이 높아지겠죠. 우리처럼 항온동물은 상대적으로 좀 문제가 덜한데요. 단세포 생물, 세균 같은 경우 단세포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게 이게 만만한 게 아닙니다. 일교차만 봐도 봄, 가을 일교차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항온동물이니까 세포 차원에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항상 온도가 일정하니까. 그런데 단세포로 살아가는 이 박테리아, 세균 같은 경우에는 이걸 다 견뎌내야 돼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너무 추워지면 세포막이 얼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죽을 텐데. 너무 더워지면 세포막이 너무 묽어져서 풀어지면 어떻게 해요? 그것도 문제가 되거든요. 얘네가 어떻게 하느냐? 바로 이 단세포, 이 미생물들은 온도에 따라서 세포막에 있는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을 주도적으로 조절을 해가지고 항상 세포막의 유동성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세포막의 유동성 덕분에 세포가 외부 환경에 빠르게 반응할 수 있고요. 필요한 물질들을 신속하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세포는 생명현상이 일어나는 가장 작은 생물학적 단위죠. 모든 세포는 유전물질인 디엔에이를 갖고 있죠. 근데 이 디엔에이가 핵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진핵세포와 원핵세포 나눕니다. 비유로 말씀드리자면은요, 진핵세포는 마치 큰 저택 같아요. 큰 집에는 방이 여러 개 있죠. 그리고 각 방마다 다 다른 기능을 하죠. 예를 들어 주방은 음식을 만들고, 거실은 손님을 맞이하고, 서재에서는 책을 읽고 공부를 하죠. 진핵세포 안에도 이렇게 다양한 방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세포 소기관이라고 부릅니다. 일단 세포핵에는 저택의 서재처럼 세포의 정보를 관리하는 뭐가 들어있죠? 디엔에이가 들어있죠. 바로 생명의 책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미토콘드리아는 또 어떻습니까? 주방에서 음식을 만드는 것처럼 에너지를 만들어내죠. 반면에 원핵세포는 마치 원룸 같아요. 원룸은 큰 방 하나에 모든 게 다 있잖아요. 거기서 요리도 하고 잠도 자고 공부도 하고. 원핵세포도 딱 이런 식이에요. 원핵세포에는요, 핵도 없어요. 그래서 디엔에이가 그냥 세포질에 뭉쳐서 떠있는 상태예요. 미토콘드리아? 없죠. 그럼 어떻게 에너지를 만드느냐? 세포 전체가 분담을 하는데요. 특히 세포막이 에너지 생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핵이 있는 진핵세포는 원핵세포보다 훨씬 더 큽니다. 진핵세포가 야구장만 하다면은요, 원핵세포는 투수 마운드 정도? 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연계에 존재하는 생물 중에서요, 세균과 고세균을 제외한 나머지 미생물은 다 진핵생물입니다. 그러니까 곰팡이, 조류, 원생동물, 동식물 물론 다 진핵세포로 이루어진 진핵생물입니다. 세포가 처음 발견된 거는 천육백육십오 년입니다. 손수 제작한 현미경으로 이 얇은 코르크 조각을 관찰하던 영국의 과학자 로버트 후크가 마치 벌집처럼 작은 빈칸이 따닥따닥 붙어있는 모양을 본 거예요. 이 모양을 세포, 영어로 셀이라고 불렀습니다. 셀은 라틴어 cella에서 유래했는데요. 빈칸이 붙어있는 모양을 본 후크의 머릿속에 수도사가 생활하던 작은 방, 즉 cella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엄밀히 말하면은요, 후크가 본 것은 코르크 조직의 세포 벽이었어요. 십칠 세기 이후로 현미경의 성능이 이제 계속 좋아지면서요, 많은 과학자가 현미경을 통해서 다양한 동식물 세포를 수없이 관찰했습니다. 사실 과학자들은요, 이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살아있는 생명체를 이루는 기본 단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현미경 렌즈에 잡힌 세포가 주인공이랄 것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천팔백이십사 년 프랑스 생물학자 앙리 뒤트로셰가 세포가 생명체를 이루는 기본 요소라고 말하면서 돌파구를 열었습니다. 그는요, 식물 조직을 질산 용액에 넣고 열을 가하면 그 세포들이 뿔뿔이 흩어지는 모습을 본 거예요. 이게 기본 단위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현미경이 발달하면서요, 세포 염색법도 발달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과학자들은 세포를 더 자세하게 볼 수 있게 되었죠. 그 결과 애초에 빈 방이라고 생각했던 세포 내부 구조가 훨씬 더 복잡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특히 영국의 식물학자 로버트 브라운은요, 천팔백삼십일 년에 세포 안에서 상대적으로 아주 큰 구조를 발견했어요. 그거를 핵이라고 불렀죠. 아마 크니까 중요하다고 생각했었나 봐요. 브라운은요, 우리한테 익숙한 이름이거든요. 브라운 운동이라는 거 아시죠? 과학자는 천팔백이십칠 년에 현미경으로 물에 떠있는 꽃가루를 관찰하다가 꽃가루에서 나온 작은 입자가 물 위에서 끊임없이 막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브라운 운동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브라운 운동이란 그 액체나 기체에서 떠다니는 작은 입자의 불규칙한 운동을 말하는 거죠. 천팔백삼십 년대가 다 가기 전에요, 두 명의 독일 과학자가 세포 연구에서 아주 획기적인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 슐라이덴은요, 당시 식물학 연구의 주류였던 식물의 종분류 작업보다는 현미경으로 식물의 구조를 보는 것을 되게 좋아했대요. 그래서 그는 자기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식물의 모든 부분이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신경과 근육 조직에 관심이 많던 과학자가 있었어요. 바로 슈반이라는 사람인데요. 근데 이 슈반이 어느 날 슐라이덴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세포 분열에서 세포 핵의 역할에 관한 설명을 들은 직후에요, 동물 세포에서도 비슷한 구조를 본 거예요. 슈반은 동물 세포와 식물 세포의 구조가 기본적으로는 이거 같은 거 아니야? 그런 사실을 간파했습니다. 그러고서는 천팔백삼십구 년에 모든 생물은 세포와 그 생성물로 이루어진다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세포가 생물 구조와 기능의 기본 단위라는 세포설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팔 년에는요, 독일의 병리학자 피로가요, 세포는 살아있는 세포에서만 생길 수 있다는 생물 속생설을 주장했고요. 천팔백육십일 년에 파스퇴르가 실험으로 이를 증명하면서 세포설을 발전시켰죠. 아울러 파스퇴르의 실험은 생물이 아무것도 없는 자연 상태에서 우연히 생겨난다고 주장하는 자연 발생설을 논박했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자연 발생설의 논박, 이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 주변에서 우리가 저절로 일어났다고 생각하는 부패나 또는 감염병이 저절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바로 미생물에 의한 것이다. 미생물과 감염병의 관계를 규명하는 토대가 마련이 된 것이죠. 비로소 근대 생물학이 시작된 겁니다. 생명과학 교과서 속으로 생명과학 교과서 이 시작했는데요. 첫 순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